췌장암은 초기에는 증상이 거의 없거나 매우 애매해서 발견이 늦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만 초기에 나타날 수 있는 의심 신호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췌장암 초기 의심 증상. 1. 소화 관련 증상. 이유 없이 속이 더부룩함. 소화불량, 식후 불편감. 기름진 음식 섭취 후 복통. 설사 또는 변이 묽어짐. 2. 복부 등 통증. 명치 부근 통증. 허리나 등 쪽으로 뻗치는 통증. 앉아있으면 더 아프고 앞으로 숙이면 완화되는 경우. 3. 체중 변화. 특별한 다이어트 없이 체중 감소. 식욕 저하. 4. 당뇨 변화. 갑자기 당뇨병이 생기거나 기존 당뇨가 갑자기 악화됨. 5. 황달 관련 증상. 췌장 머리 쪽 암에서 흔함. 눈 흰자 피부가 노래짐. 소변색이 진해짐. 대변색이 회백색. 피부 가려움. 6. 전신 증상. 지속적인 피로감. 이유 없는 무기력.